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3.3 럭셔리 모델이고요. 2020년식 차량이에요. 19년 이상부터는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포드 램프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48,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은 5년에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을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은 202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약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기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3.3 럭셔리 차량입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어요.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영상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네시스 G80 럭셔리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그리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파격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까지 아실 수 있으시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침수 판정일 시 100% 전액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그리고 보시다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네시스 G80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식 제네시스 G80 3.4 럭셔리 모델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했기 때문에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2020년식 차량이에요. 주행거리가 약 48,000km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모델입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 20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깨끗한 상태의 본닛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깨끗한 상태의 전면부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모델입니다. 운전석 헤드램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정말 깨끗하죠. 습기나 흠 없이 깨끗한 상태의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LED의 방향지시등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방향지시등 역할도 하지만 데이라이트 기능하고 안개등 기능까지 같이 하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의 방향지시등의 모습입니다. 운전석 휀다 깨끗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또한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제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이에요. 휠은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후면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흠이나 기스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의 범퍼 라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대형 차량에 맞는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인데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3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 침수음이나 사고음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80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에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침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뒤쪽에 사고음이나 그리고 흙 같은 침수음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G80 차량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어요. 트렁크 공간은 역시 주행거리 4만 킬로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트렁크 공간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쪽에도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침수차가 아니기 때문에 깨끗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측면 영상이에요. 역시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보이고 있죠. 뒤쪽 휀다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 보이지 않고 있죠. 그리고 깨끗한 상태의 외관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에 휠 타이어 부분인데 휠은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네요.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의 휠을 보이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2020년식 차량이고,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에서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한 상태 외관을 보유하고 있고, 휠 상태 또한 네 곳 모두 준수한 휠 상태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하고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4만 킬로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G80 촬영할 때마다 항상 설명드리지만 제네시스 G80 차량의 실내는 메탈과 우드의 조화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상태인데 역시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쪽에 살짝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4만 킬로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 버튼이 보이고 있죠. 앞뒤로 조절을 할 수 있고 등받이를 조절을 할 수 있고 요추를 조절을 할 수 있는 전동 스위치 버튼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차선 이탈 버튼이라던가 후측방 경고 버튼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그리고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핸들 떨림이나 경고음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왜냐하면 스마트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 제동이라던가 차선 이탈, 후측방 같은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옵션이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까지 받으실 수 있는 요즘 대형 차량엔 꼭 필수인 옵션이니까 대형 차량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은 꼭 챙겨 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하고 컨디션, 주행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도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48,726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80 차량은 5년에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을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 2020년식 차량이고 48,000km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기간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운전석 핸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48,000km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핸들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기능하고 모드 기능의 버튼이 있고요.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핸즈프리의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면 대형 차량의 필수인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속도를 조절하신 다음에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주행 처음 사용해 보신 분들 위해서 간략하게 사용하시는 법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고속도로 주행 중에 스마트 크루즈 버튼 누르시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아래쪽으로 한번 클릭해 주시면 달리는 속도 그대로 반자율주행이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앞차의 간격을 차간거리 조절 버튼 누르셔가지고 조절하시면 되고요. 속도 조절하실 때는 길게 하시면 10km, 짧게 하시면 1km 조절되니까 속도까지 조절해 가시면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편리한 옵션이고요. 정말 안전하니까 차량 구매하셔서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스마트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8인치의 모니터 내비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터치식이고 터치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 8인치의 내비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에는 이렇게 화질이 굉장히 좋은 후방 카메라의 영상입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양쪽으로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제네시스 G80 차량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만 올려주시면 되는 무선 충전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그렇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셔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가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높은 언덕에서 살짝 밀리실까 봐 걱정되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주시면 절대 밀리실 일 없으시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핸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있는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 앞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 깨끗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조수석 가죽 상태 살펴봐도 역시 주행거리 48,000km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는 블랙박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아서 거기에 걸맞는 깔끔한 상태의 실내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역시 메탈과 우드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앞좌석은 다 살펴봤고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2020년식 차량에는 이렇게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우드 그레인이 보이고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깔끔한 상태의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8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대형 차량에 맞는 정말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의 가죽 상태인데 정말 깨끗합니다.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4만 킬로에 걸맞는 정말 깨끗한 상태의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하고 실내 옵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 들어왔습니다. 정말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키가 174고 촬영을 하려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어서 살짝 손끝이 닿을 만큼 굉장히 넓고 편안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와서 가죽 상태 살펴봐도 역시 깨끗하죠. 주행거리 48,000km에 걸맞는 깨끗한 상태의 가죽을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양쪽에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 좌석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80 3.4 럭셔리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조수석 휀다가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9년 11월에 등록했지만 2020년식 차량이에요. 19년 이상부터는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죠. 이 차량은 2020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소프트웨어적으로나 차량 성능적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개선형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은 5년에 10만 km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가지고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죠. 이 차량은 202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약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남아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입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2,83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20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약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고 2020년에 4만 킬로에 걸맞는 깨끗한 외관과 깨끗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80 3.3 럭셔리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2,830만 원에 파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저 김현우 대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